안녕하세요. 큰딸한테 갔다가 온 지 한 사 일 됐나 봐요. 근데 차박이 너무 가고 싶어서 어디든지 가려고 나섰어요. 꽃이 피고 있기는 하는데 활짝 피지 않아서 벚꽃이 활짝 피는 장소는 다음 주에 가고, 오늘은 인제 가다가 봤던 곳으로 가려고 합니다. 출발하고 거기 가서 뵙겠습니다. 우와, 가평 휴게소 들어왔는데 차 무척 많아요. 이 차들 다 어디 가는 거지? 저기는 카누 타는 사람들도 있어요. 근데 그게 조금 복잡한 것 같아서 제가 이쪽으로 왔거든요. 딸한테 갔다 와가지고 첫 번째로 지금 차박 나왔는데 이쪽으로 왔어요. 여기 와보고 싶어가지고. 되겠네. 뭔가 또 돌이 있나 보다.
오늘 바람이 진짜 많이 부네요. 왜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부는 거야 정말. 이렇게 텐트 치고 하는 거는 아무 데서나 할 수 없으니까 후면 텐트를 쳤거든요. 그랬더니 이렇게 아우성을 칩니다. 그래도 나는 한다. 배가 고파요. 삼겹살을 떡을 넣고 이렇게 무쳐놨어요. 된장찌개. 고기 구워서 먹고 된장찌개를 먹으려고 상추랑 가져왔습니다. 바람이 불어도 춥지는 않아요. 바람이 불어도 춥지는 않은데 정신이 없어. 뭘 가져올까 하다가 아, 오래간만에 이걸 한번 먹어보자 하고 은근히 익혀서 먹어야겠어요. 아, 근데 여기 너무 마음에 든다. 저쪽 위로 올라가면 물이 좀 깊어요. 근데 저는 뭐 물이 깊어야 할 이유가 없으니까. 이제 가는 길에 내려왔을 때는 저쪽이었어요. 지금 저기 차 있는데 지금 차가 세 대가 있어요. 꽤 많이들 다니네요. 저만 있는 줄 알았어요. <laughs> 그 목삼겹살을 두껍게 사다 놓고 막 고기 먹고 싶을 때 구워 먹는데 이 두루치기 해 먹기는 너무 두꺼운 것 같아. 이것 좀 봐. 그래서 물을 안 보면 이걸 언제 익히겠어요. 물을 부어서 간이 어떤가 모르겠네. 음, 딱 좋아. 양념을 해서 무쳐 먹어야 되는데 이 고기에 양념이 워낙 많아서 그냥 먹어도 될 것 같아요. 떡볶이 떡. 고기가 너무 크네요. 잘라야 될 것 같아. 잘 먹겠습니다. 맛있어요.
된장찌개하고 밥 먹으려고 밥 볶아서 먹었더니 그건 안 하고 또 보면 다 날라가요. 봄에는 기본적으로 바람이 불잖아요. 근데 오늘은 유난히 많이 부는 것 같아. 음, 그냥 먹어도 맛있겠는데 된장찌개를 갖고 왔으니까 좀 끓여서 같이 먹어. 네, 버섯하고 느타리 버섯하고 그거하고 넣고. 지금이 네 시 십사 분이에요. 밤까지 잘 견딜려나 모르겠다. 잘 견딜 수 있을까? 이렇게 맛있게 끓고 있어요. 청국장하고 집된장하고 섞어가지고 끓였는데 아, 좋습니다. 근데 이 컵이 낮으니까, 컵이 낮으니까 얘가 물이 안 떨어지네. 들고 있어요. <laughs> 여기 벼룩시장에서 사왔거든요. 벼룩시장이라도 이제 새 물건인데, 새 상품인데 법랑인 줄 알고 샀어요. 사갖고 왔는데 남편이 세일하는 거예요. 철이라고. 이뻐서 샀는데 이쁘잖아요. 손잡이가 뜨거워지는 거 보니까 철이라는 거예요. 에이, 아, 배부르고 이제 아주 좋습니다. 이러고 있는 시간이 좋아서 그렇게 오고 싶었나 봐요. 예정보다 제가 예, 일주일이나 일찍 왔어요. 왜 일찍 가냐고 막 그러는데 <laughs> 오고 싶은 거야. 그래서 일찍 왔어요. 제가 이번에 마이크를 샀어요. 마이크를 샀는데 이 년 동안 마이크 사용을 안 했거든요. 마이크 사용 안 해도 뭐 그냥 잘 지내니까 또 사고 싶은 마음이 들더라고요. 이 년이 뭐야, 이 년 반 동안 안 썼지? 조금 있으면 삼 년 되겠네. 신경 쓰이고 영 어색하고 막 그래요.
이렇게 입고 싶어가지고 그렇게 불이 나게 큰애가 한국으로 오는 거를 바꾸라고 한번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안 된다 그러는 거는 한번 연락해보라고. 그래가지고 바꿔가지고 왔어요. 저기 보면 저 바위에 난 나무들은 키들이 다 작아요. 그러니까 열악한 환경 속에서 자라가지고 키가 다 작아. 대단하지 않아요? 저 바위 틈에서. 물론 여기가 이제 강이니까 습도가 있어가지고 어디서 날아왔는지 씨앗이 날아와서 저기서 자랐겠죠. 열악한 환경 속에서 자라니까 키들이 다 작아. 저 위에 나무들은 다 키들이 큰데, 그때 태안에 갔을 때도 보니까 바위에 난 나무들은 키가 작더라고요. 음, 월악산 산행 갔을 때 보니까 그 산에 바위들이 이렇게 있는데 저 바위를 쪼갰어. 나무 뿌리가 대단해요. 생명력이 정말 대단해요. 쪼개가지고 이게 갈라졌어요. 거기에 뿌리들이 이제 또 막 또 타고 들어가는 거예요. 쪼개진 그 바위 틈으로. 우와, 진짜 대단하더라. 무섭다고 했어요. 무섭다. 독일은 차박할 데가 없어요. 작년에 갔던 그 나인강, 마인강이 있고 나인강이 있고 그러거든요. 나인강 그쪽에 가서 이제 그 주차장에서 차크닉 하는 정도지 차박하고 이럴 데가 없어. 근데 나 제가 언어가 돼야지 캠핑장을 찾아가지. 아... 화롯대를 못할 것 같아요. 바람이 너무 불어서. 지난번에도 바람 불어서 못했거든요. 근데 이번에도 또 바람 불어서 못하네.
아예 저 문을 닫아야 될 것 같아요. 펄럭거려 갖고 심란해서 잠이 안 올 것 같아. 닫으려면 좀 복잡해요. <laughs> 닫아야 될. 차가 어떻게 보이는지 한번 뺑 둘러봐야 되겠어요. 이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얘는 이렇게 <laughs> 펄럭거리고 있고 <laughs> 어디서 지금 고기 구워 먹나 봐요. 근데 하나도 안 먹고 싶어. <laughs> 아, 내 머리 좀 봐. 바람 때문에. 이제야 안정감이 있네요. 트렁크 문을 닫으니까. 쉽지는 않은데 왠지 안 편해. 문을 잠갔더니 좋아요. 이제 문도 잠궈야 되겠어. 그러면 이제 안전합니다. 우리 작은 아이가 폭삭 속았수다를 딴을 받아줬는데 너무 잘 본 거예요. 정말 많이 울었어요. 폭삭 속았수다 보면서. 다른 거 이제 했는지 보고 다른 거 봐야 되겠어요. 폭삭 나만의 자동 저장? 뭔지 이게 왜 여기 저장돼 있는지 저 잘 모르겠네요. 재밌을 것 같은데요. <laughs>
How's this?
Cool. Sexy.
Hey, give that back. Absolutely, the second you're done. Oh, hey, Dad.
Hey.
Sorry, there was a problem on the train. She cheated on you. That's what you're saying, isn't it? Dad, you can't just drop a bomb like that and walk away.
라이프 리스트 이 영화를 두 시간 오 분 동안 너무너무 잘 봤어요. 지루함이 일도 없이 봤네. 두 시간씩이나 갔는지 몰랐네. 한 한 시간 한 뭐 일, 이십 분 걸렸는 줄 알았는데 두 시간 오 분이나 걸렸어요. 아, 너무 괜찮은 영화였는데. 음, 좋았습니다. 아주 즐겁게 잘 봤어요.
그만 봐야지. 이거 보고 있으면 끝이 없네. 보겠습니다. 바깥에 텐트가 다 망가졌나 봐요. 아이고, 이게 무슨 일이야. 나가봐야 되겠다. 무슨 일이래요? 텐트가 다 무너졌어요. 텐트가 무너진 게 문제가 아니고 세상에 물이 왜 여기까지 들어왔지? 이게 무슨 일이야? 어? 이게 무슨 일이야? 팩 때문에 금방 빼지도 못하겠네. 난리예요. 물에 다 빠졌어요, 발이. 엄마, 아니 물이 여기까지 이렇게 들어오냐? 이게 뭔 일이래요? 어, 발 시려. 물건들이 물에 안 닿기를 천만다행이네. 천만다행이야. 천만다행이야.
홍천강의 폭 싹 속았수다. 물이 이렇게 들어올 줄 누가 알았어? 더 많이 안 들어오길 천만다행이네 세상에. 물이 더 들어왔으면은 박스에 물 다 찼으면 큰일 날 뻔했네. 그러면 또 그런 대로 치우겠지만 이거 어떻게 정리해? <laughs> 어떻게 정리해요? 했는데 이건 쓰지 마. 아이고, 됐습니다. 어저께 그 화롯대 할 만큼의 여유도 두고 이만큼 떨어져 있었거든요. 물하고. 물이 세상에 밤사이에 이만큼 들어온 거예요. 살림 그대로 다 있는데. 아이고 참 놀라가지고. <laughs> 다행히 그래도 그릇 같은 거는 물에 안 차고 테이블 위에다 올려놔가지고 천만 다행히로. 오케이. 그래도 해가 일찍 떠서 저 처리하고 끝내는데 시간이 많이 안 걸렸어요. 껌껌했으면 안 나갔을 거 아니야. 안 나갔으면 모르지 이렇게 된 거. 텐트가 쓰러져 가지고 나갔다가 세상에 알게 됐어요. 춥다. 이제 여기 문 열어놓으니까. 불을 안 쓰니까 춥네요. 아까는 저거 치우는 <laughs> 치울 정신에 추운지도 모르고 다 초록이네. 이거를 한다는 사람이 버터도 안 가져오고 소스도 안 가져오고. 이거 새로 사온 게 여유가 있으니까 대충 해도 바람이 안 들어와요. 예, 막아줘서. 그래서 너무 좋아요. 이게 오리엔탈 소스라서 저기다가는 못 먹거든요. 샌드위치에다가는 샌드위치 소스를 안 갖고 왔어요. 그냥 빵을 먹겠습니다.
저는 이해 안 되는 부분이 갈 때마다 느끼는 게, 유럽에 가면 주식이 빵이잖아요. 뭐 스파게티나 뭐. 저는 물론 딸네 집에서 한식으로 막 <laughs> 제가 김치를 하고 막 이래가지고 먹기는 했지만, 나가면 다 빵이고 뭐 우리나라에서는 밀가루를 가급적이면 먹지 말라고 하잖아요. 그 사람들은 어떻게? 다리 있는데 있는 차들은 여기를 다녀본 사람들인가 봐요. 저 사람 저기서 오줌 눈다. <laughs> 아유 진짜. 그럼 찌린내 나지. 거기다 당신만 오줌을 넣겠어? 사람들 다 누면 또 찌린내 나지. 물이 빠졌어요. 어이없네. 나 갈라르니까 물 빠졌네. 밤에는 물이 좀 들어왔다가 낮에는 물이 빠지나? 그러나 본데? 참나. 하나 배웠습니다. 남편이 비가 와가지고 텐트가 젖으면 신경 쓰지 말고 여기다 담아오라고, 그 집에서 말리면 된다고 <laughs> 해가지고 저는 그런 거 몰랐거든요.
저쪽에 화장실이 세 칸이 있어요. 근데 굴뚝을 빼놓은 거 보니까 어, 수세, 수세식인지 아닌지. 이쪽은 제가 차 타고 어저께 갔다 왔거든요. 큰 차 있는 데가 끝이고, 그리고 여기 이제 이렇게 카누 타는 데가 있어요. 카누 타면 재밌을 것 같아. 저쪽에 물이 조금 깊어서 그쪽으로 다 하는 것 같아요. 저 앞에는 매점이 있더라고요. 저 너머로는 글램핑장도 있고 그래요. 무지개 펜션 치고 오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무지개 펜션이 있습니다. 저는 발산 일교를 치고 왔어요. 여기. 아마 저쪽에 초록 색깔 작은 다리가 발산 일교인 거예요. 요거는 저기 고속도로고, 여기까지 물이 들어가지고 난리더니 물이 쫙 빠졌네요. 말씀 좀 여쭐게요. 저기 보니까 백패킹 하는데 뭐
네. 저기 저 배바위까지 가는 거예요.
배바위가 어디예요?
킬로 이상 가야 돼.
여기서 일 킬로미터요?
예. 이거 배 타고만 갈 수 있어요.
아, 그러면 거기, 그러면 이, 이 카누로만 갈 수 있는 거예요?
예, 예. 이제 보기야 이
아, 차로는 못 가고.
차는 중간에 가다가 몇 개 물 가운데 있기 때문에.
아, 아, 물 가운데 있어서.
예.
그러면은 이제 실어다 주고 시간 맞춰.
아니에요. 실어다 주는 게 아니고 이걸 타고 가서 캠핑하고 돌아오는 거지.
아, 가지고 가서. 알겠습니다. 예.
네.
물 가운데 있는 조그만 섬에서 자는가 봐요. 그거 괜찮겠다. 출발합니다.